편의점 자유인의 간편 레시피 버섯나물 비빔밥입니다. 버섯과 각종 채소에는 영양이 정말 가득하죠? 오늘은 만능 전자레인지 밥솥 칼로볼을 활용해 맛있는 버섯나물밥을 간편하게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버섯은 표고, 느타리, 양송이, 새송이 등 다양하면 좋고요. 채소는 호박가지, 깨순을 준비해주세요. 깨끗이 잘 씻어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. 익으면 숨이 죽어서 좀 커도 좋아요. 조리법은 아주 간단해요. 칼로볼 솥에 물을 조금 넣고 준비한 버섯, 채소들은 모두 내 솥에 담아주세요. 약간 눌러 담아도 됩니다. 뚜껑을 닫고 전자레인지에 십이 분 돌리면 맛있는 버섯나물이 완성됩니다. 다 익은 나물을 큰 그릇에 옮겨 담고 햇반이나 도시락밥을 데워 함께 넣고 양념장과 잘 비비면 끝. 풋고추, 오이, 김치와 함께 먹으면 든든하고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됩니다. 간단하고 맛있으면서 영양까지 챙기는 칼로볼 버섯나물 비빔밥. 여름 건강 챙기면서 밥 굶지 말고 힘내세요. 편의점 자유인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편의점에서 수육을 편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